네.
살펴볼게요. 김진주님이 보내주신 질문이에요. 류마티스로 사 년 정도 약을 먹은 삼십 대 여자입니다. 결혼해서 애를 갖고 싶은데 가능할까요? 혹시 약 때문에 아이를 갖는 게 문제가 있을까 걱정이 돼요. 이렇게 보내주셨네요.
예. 저 방송에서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의 임신에 대한 이제 질문인데 사 년 정도 이제 약을 복용했잖아요.
네. 음. 네.
이분이 이제 임신을 하려면은 약을 끊거나 최소한으로 줄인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.
어.
왜냐면은 류마티스 관절염에 복용하는 약이 항말라리아제, 그러니까 말라리아에 걸리, 걸렸을 때 먹는 염증약을 먹게 됩니다.
네. 네.
근데 말라리아 약을, 말라리아 약을 먹으면서 임신을 한다? 안 좋겠죠.
어, 당연히 안 좋겠죠.
감기약만 먹어도 사실 태아한테 좋지는 않잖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말라리아 약을 먹으면서 임신한다? 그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약을, 말라리아 약을 끊을 수 있어야 되고, 또 면역억제제 일주일에 한 번 먹는 거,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모두 다 먹는 약, 그 약은 항암제 성분의 약이거든요.
음. 어. 음.
항암제 성분의 약을 먹으면서 임신을 한다?
당연히 안 좋겠네요.
안, 안 좋죠. 어, 그런 경우는 유산을 일부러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도 발생하기도 합니다. 왜냐면은 항암제 성분의 약이 기형아를 유발하는 보고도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임신 준비 전에 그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먹는 면역억제제, 이 항암제 성분의 약이라도 끊고 삼 개월 정도 지난 상태, 그러니까 약을 마지막으로 끊고 그 시점으로 삼 개월 지난 상태에서 임신을 시도를 해야 돼요.
어. 음. 네.
왜냐면은 그 약은 몸에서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잔류해요.
아. 어, 그렇군요.
항암제 성분의 약은요, 내가 오늘 먹잖아요?
굉장히 독하네요.
독한 거예요. 그 몸에 축적이 돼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일월 일일 날 먹었다. 사월 일일까지 내 몸 안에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.
어, 그렇군요.
예, 그래서 마지막 먹었을 때 삼 개월 이후는 최소한 지낸 다음에 임신을 시도해야 되는데, 문제는 약을 끊으면 아파지니까 문제라는 거죠.
어. 그러니까요.
그래서 약을 다시 또 먹게 되면 또 거기서부터 삼 개월 또 늦춰지는 거예요.
아.
그러다가 삼십 대에서 삼십 대 중반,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그동안 논문으로도 발표했지만은 한방치료를 통해서 약을 끊었을 때 한방치료, 한약과 식이요법을 병행해서 통증을 나타나지 않게 하고 자궁을 따뜻하게 한 상태에서 임신하면 류마티스 환자분들도 충분히 임신해서 건강한 출산이 가능한 거죠.
음. 네. 음, 그렇군요.
네.
어쨌든 약을 끊고 삼 개월 이후부터 네, 임신 시도를 해, 하는 게 그래도 몸에 그나마 좀 남아있지 않을 때 좀 건강한 상태로 될 수 있는 거네요.
임신 시도를 해야 된다. 네. 그렇죠. 예.
그렇군요.